예, 안녕하십니까. 인포센스TV 이장입니다. 이 차는 2019년식 니로 하이브리드 1세대 부분 변경 차량입니다. 근데 이게 제 세컨 카로 운용 중이고요. 연비는 기가 막힙니다. 24km 정도 나옵니다. 계기판에 뜬 연비고 뭐 실질적인 건 자세히 모르겠지만 계기판에 뜨는 연비는 24km 이상이 나온다. 그러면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세컨 카로 몰고 있는 1세대 하이브리드 니로를 타고 있는데요. 정말 카니발 4세대 타다가 니로 타니까 정말 승차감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거 니로 1세대 중고차로 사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한다면 정말 이 차는 연비 보고 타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정말 너무 승차감이 안 좋고요. 확실히 플랫폼이 구형이다 보니까 신형 플랫폼을 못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64,000km 정도 탔는데 제가 지금 쇼바도 서스펜션도 다 새 걸로 교체를 했거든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출렁거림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는 서스펜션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애초에 태생적으로 이 전체적인 플랫폼 자체가 구형이라서 이 승차감을 좀 못 잡은 것이 아닌가. 그리고 multi-link도 아니에요. 이게 torsion beam이라서 그런지 더 장난 아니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뒷자리에서는 정말 좀 사람이 타기에는 부적절하지 않나. 특히나 이제 방지턱 넘어갈 때 도끼로 완전히 쿵 찍는 듯한 정말 너무 엉덩이가 아픈 그런 차입니다. 이게 잔 진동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출렁거림이 문제가 돼요. 출렁거림이 되게 불쾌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카니발 승차감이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카니발 보고 승차감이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막 슈퍼카를 타다가 막 고급 외제, 뭐 제네시스 뭐 이런 거 타다가 넘어오신 분들이 그런 말 많이 하거든요. 참고로 구형 산타페 몰다가 카니발 넘어가신 분도 이 승차감이 굉장히 좋다 그래요. 카니발 운전석 그리고 2열 3열 이 니로보다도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카니발 3열이 이 니로 승차감보다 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니로는 연비를 보고 사셔야지, 만약에 중고로 사실 때 뭐 승차감이나 막 그런 걸 보고 탄다? 그러시면 절대 안 되고, 이거는 주 용도보다는 세컨 카 느낌으로 연비가 뭐 24, 25까지 나오니까 고속도로에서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원격 제어도 되고, 아직까지는 이 첨단 기능들이 지금까지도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중고로 사실 때 연비 보고 타셔야 된다.
약 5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세컨 카 느낌으로 가셔야지 주 용도로는 살짝 부족하지 않을까. 패밀리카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아반떼보다도 승차감이 훨씬 떨어져요. 아반떼가 거의 2배 이상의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이게 니로 사실 거면은 그냥 구형 아반떼 사시는 게 훨씬 좋고요. 승차감 그리고 공간도 훨씬 넓기 때문에 이 차는 약간 시내바리용, 차가 좀 작습니다. 1세대 니로는. 그리고 좀 첨단 사양을 좀 느끼고 싶은 분들, 스마트 크루즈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제 내비게이션이 업데이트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최소 4년 이상은 업데이트가 더 지원될 것 같아요. 이게 나온 지 5년이 됐기 때문에 한 10년 정도는 보장하지 않을까. 그런 내비게이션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적용해 봤을 때 요 차 니로 같은 경우, 이게 1세대 니로는 연비를 보고 타는 차다. 승차감이나 뭔가 패밀리카로서는 부적절하다. 옛날 때 이 니로를 처음 샀을 때는 되게 승차감도 좋고 막 조용하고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차량들이 너무나 폼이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현세대 플랫폼 차 타시는 분들, 지금 아반떼 신형 같은 경우도 다 multi-link로 나오거든요. 현대 기아가 요새 거의 다 multi-link고, 어떤 차들은 지금 중형차 이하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유리창이 두 겹으로 해서 나와요. 지금 원래는 고급 차량들만 유리창이 두 겹으로 붙여서 나왔는데, 지금은 뭐 중형차 미만들도 현대기아에서 옵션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지금 현세대 플랫폼과 기준으로 봤을 때 니로는 너무나 시끄럽고 승차감도 떨어지고 공간도 좁고 정말 연비 하나만 보고 타셔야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뭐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고장이 잘 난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문제될 게 없었어요. 지금까지 미션 쪽에, 왜냐면은 이 미션이 그냥 미션이 아니라 DCT 미션이기 때문에 약간 그 점에서 불편함이 있습니다.
약간 고장이 잘 나요. 시내발이 용도로는 이제 너무나 이제 멈췄다 갔다 멈췄다 갔다, 뭐 저속에서 그렇게 브레이크를 많이 잡으면 DCT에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요 DCT 내구성 빼고는 전반적으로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만약에 니로 하이브리드 1세대 중고차로 구입하시려면은 잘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약 600m 앞 시속 50km 과속 구간입니다.
승차감이 모닝보다 조금 더 좋은 수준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뭐 이거 아무래도 니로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커 보이니까, SUV니까 좀 승차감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들은 큰 코 다칩니다. 요거 소형차입니다. 소형차. 모닝 그 윗단계예요. 예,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infosense TV 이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약